아주 강력하게 좀 정신 차릴 수 있게 말씀해 주신다면.
대권, 대권, 대권 주자가 없어요.
네.
개, 완전히 국제정치적인 개념이 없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후보야 된다.
가장 매력적인 국제도시로 만들 사람. 그걸 좀 공약을 내세웠으면 좋겠어요.
음. 뭐 더불어민주당은 차치하고 국민의힘 내가 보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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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러먹었더라.
네. 네.
당신들 이거 못 고치면은 미래 없다.
네.
그리고 제발 이런 거 좀 하지 마라. 앞으로 이렇게 해라. 아주 강력하게 좀 정신 차릴 수 있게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뭐, 국민의힘을 뭐, <clears throat> 뭐, 잘못을 지적하거나 약점을 얘기하고 싶지는 않고요.
네.
어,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 국민의힘의 가장 큰 문제는 대권, 대권, 대권 주자가 없어요.
네.
저는 민주당 지금 폭주하고 있다고 보고 한미동맹에서 이탈하는 거 절대 막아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제 스스로 대한민국에서 난 우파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한 게 대한민국에서 우, 좌냐 우냐의 기준을 가장 넓게 잡자, 넓게 잡고 다음 대선에서 저들에게 질 수 없다고 본 게 한미동맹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과 미국의 패권 전쟁을 붙은 사실을 대한민국 사람들이 지금 못 느끼고 있어요.
음. 음. 음흠. 음.
나라의 운명을 가를 가장 큰 이슈인데 우리는 지금 국내 이슈에 사실 추미애 장관 이슈나 이런 거 지금 세상이 들끓는 정도에 비하면 아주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의 당파들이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자기 서로의 서로의 목 뺏으려고 당파 싸움 하다가 나라가 망했잖아요.
네.
지금 상태에서도 이렇게 개명한 세상에 이렇게 인터넷도 있는 세상에 미중 패권 전쟁이 붙었는데 우리는 정치 의제가 이런 게 정치 의제라니 기겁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음. 네.
이런 상태에서 친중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고 친북한적인 행보를 보고 있는 이 정부는 우리의 미래를 근본을 깡그리채 흔들고 있다고 보거든요.
네.
부산항과 원산항의 차이, 미국을 선택했느냐 소련을 선택했느냐의 차이인데 지금 미국을 선택하느냐 중국을 선택하느냐는 그런 거에 또 한 번의 선택이고 부산항이 원산항처럼 드, 어, 화물이 안 드러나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그런 항구가 되는 꼴을 보고 싶냐 이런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은 그거를 이제 이분법적으로 뭐 중국 모르고 미국을 택해야 된다, 미국하고 멀어지고 중국을 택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네. 교역적인 면에서는 또 우리가 굉장히 지혜롭게 중국과 교역을 유지할 건 유지하면서 또 동맹과 그런 국방 안보적인 차원에서는 전통적으로 미국과 가져왔던 관계를 더 공고히 하고, 이렇게 양방향으로 할 방법은 없나요?
아, 저는 지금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과정은 아니라고 봐요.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당장에서는 우리가 중국하고 잘 교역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차이메리카라고도 얘기하지만 중국이 미국의 패권을 인정을 하고 협조적이었을 때 그때 가능했었던 얘기고, 우리가 양, 양다리를 걸칠 수 있었던 것.
네. 음, 음, 음,
우리가 힘센 쪽에 서 있을 때 중국도 우리랑 교역을 하게 된다.
네.
결국 중국이 미국한테 굴복하고 난 다음에 너 그때 한국 너 미국 편 들었으니까 너 응징할래. 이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중국한테도 아, 그 중국을 굴복시킨 일원의 동맹의 일원이면 중국은 우리한테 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그런 패권 전쟁이 분명하게 이거는 양다리를 걸칠 수 있는 미안한 얘기지만 위대한 고립이라든가 중재자는 영국 정도의 힘이 있을 때 하는 얘기고, 우리가 무슨 중재자고 조정, 그러니까 개, 완전히 국제정치적인 개념이 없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조종자냐? 운전석에 앉아 있을 수 없는 위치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저는 미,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런 커다란 전환기에 그 집권을 막아야 된다라는, 저들의 계속 집권을 하는 걸 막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집권을 해야 되는 집권 플랜을 결국은 대선 주자 나와서 이겨야 되잖아요.
네.
그 대선 주자 키우고 집권하는 계획을 확실히 세워야 된다고 봐요.
음.
지금은 잘 보이지가 않아요.
예, 예.
음.
지난번 총선, 사일오 총선 저희가 정말 역사상 참 어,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참패를 했습니다.
네.
예, 한일전이라고 그때 얘기를 하신 게 있던데 지난 총선은 어떻게 뭐 한마디로 결론 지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는 일단 지난 총선 초입에 여러 가지 지표로 이길 수도 있는, 보수가 이길 수도 있는 입구로 들어갈 때, 그때도 뭐 지구는 들어갔지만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서, 선거에서 두 가지 측면에서 결국은 선거는 정책보다는 조직과 선전선동인데, 이제 조금 전에 원장님이 얘기하셨던 뭐 선전선동 부분에서 대단히 오류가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 보수가 조직을 챙기지 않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공천 과정에서 조직이 강화되는 게 아니라 조직이 깨져나가는 공천을 했죠.
음,
뭐 거기서 이제 뭐 디테일한 얘기는 뭐 할 건 없지만, 제가 저는 이 공천을 지켜보면서 이게 공천인지 사천인지도 모르겠고, 이, 이 엄중한 상황에서 다들 너무 낙관적으로 생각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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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특히 비례정당 쪽에서 보여줬었던 뭐야 이건, 이런 모습들.
음, 예,
그리고 조직이 그 보수가 뭉개져 있는 상황에서 자기 자리를 지켰던 지역위원장들, 특히 수도권 지역위원장들, 그 사람들 날려버리고 명사라고 하면 그럼 누가
음, 음,
뭐 돈도 주는 것도 아닌데 어떤 보상이 있어서 누, 이 조직을 지키냐고요.
네. 음.
그러니까는 사람을 너무 비참하게 만들고 종 취급하는 거예요.
음.
현장에서 뛰어야 될 사람들을. 그래서 야, 진짜 버릇 못 고쳤다.
음.
그리고 옛날 같으면야, 옛날 같으면 보수정당이 아래로 내려주는 보상이라도 많았다 치는데 지금은 보상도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 사람들을 종 취급하네?
네.
이 사람들은
정치 변화하고 해서 내년을 준비하고 후년을 준비해야 됩니다. 내년에 중요한 선거가 서울, 부산시장 후보 보궐선거가 있고요.
네. 네.
뭔가 경쟁력을 가진 후보라면 어떤 특수한 어떤 이름을 댈, 대실 게 아니라 이런 후보야 된다 하는 그 후보상이 있으실 것 같은데.
네. 저는 일단 부산 같은 경우에는요. <clears throat> 부산 같은 경우에는 참신한 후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부산 참신하다.
왜냐면 부산에서는요, 너무 사건 사고가 많아요.
음.
그리고 일면 정치에서 어두운 면이 벌어지는 사건 사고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음.
뭐 항구 도시의 특징이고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인 것도 어, 특성도 있는데 뭐 엘씨티에서 시작해서 이번에 유재수 부시장 뭐 사건도 시작해서 금융, 건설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계속 사건 사고가 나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기존 정치권에 지금 너무 깊게 연관돼 있는 사람보다는 참신한, 참신하고 능력 있는 후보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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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부산에 대한 제 그거고요.
예. 뭐 공적이든 사적이든 추문이나 과거의 어떤 자잘못의 시비에 말려 들어가지 않는 그런 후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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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부산에서 있는 그 정치적 거래 관계에서 자유로운 사람.
음.
음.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기, 기, 여야 가리지 않고 좀 얽히지 않은 사람.
예. 음.
너무 얽히고 섞였다고 봐요, 저기는.
음. 아, 좋은데요. 네.
네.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에 저는 그 보수당이요.
그다음 서울.
보수당다운 서울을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동북아에서 가장 매력적인 국제도시로 만들 사람.
음.
그걸 좀 공약을 내세워줬으면 좋겠어요.
음.
자꾸 서울로 집중된다, 집중된다 하는데, 아, 저는요, 지금 상태에서 우리나라에서 국제적 경쟁력을 가진 도시 키울 거, 아, 서울밖에 더 있냐고요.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문명이라는 건 위대한 도시 몇 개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보거든요.
음, 예.
저는 사 차 산업 시대에 가장 걸맞는 도시로 물류, 문화 이런 거에서 가장 혁신적인, 응?
네. 음.
그러니까 십구 세기의 도시가 런던이었고 이십 세기의 도시가 뉴욕이었다면 이십일 세기의 도시가 서울이 되지 말란 법이 어디냐고요.
네. 음.
아, 좀 패기 한번 품어보는 거.
아, 전 좋습니다. 저는 뭐 도시계획을 한 사람이지만, 어, 지금 박 시장이 지난 구 년 동안 한 건 사람이 먼저다.
네.
걷기 좋은 서울. 그것도 맞는데 이십일 세기 도시는 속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물류의 속도라든지 뭐든 사람의 속도. 여유롭게 정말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있어야 되지만 한쪽은 속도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획일적으로 그냥 그 뭐랄까 느리게 걷기 형태로만 가는 서울이 좀, 좀 안타까웠어요. 지금 우리 작가님이 주신, 유 작가님 주신 물류와 문화의 그런 국제적인 글로벌 도시, 영국 뉴욕을 거친 서울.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요, 우리가 이제 고전적인 경제관이 돈, 해외에서 돈 벌어, 돈 버는 걸 무역해서 돈 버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경상 흑자를 왜 생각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어. 여행수지, 그리고 자본수지.
음. 예.
저는 서울이 충분히 압도적인 도시가 될 수 있는 역, 역량을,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제가 아까도 얘기한 K, K컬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자연 풍광에 가는 관광하고 도시로 가는 관광은 돈 쓰는 규모가 다르거든요.
음,
우리가 발리에 가서 돈 얼마나 써요? 서울 와서 관광을 하려고 하면 돈을 얼마나 써야 되는데 그래도 오겠다는 사람들이 있게 만들면 된다는 얘기죠.
네, 네.
오 성급 호텔에 하루 자는데 이십만 원 이상을 쓰면서도 서울 지금 코로나 이후에 그래서 국제적 개방 도시,
음,
그걸 통해서 그래서 거기서 생길 우리의 소득이 얼마일 텐데.
네.